꼭 기억해주세요. 감정은 본능이지만 그로 인한 언행은 나의 선택입니다. 뇌과학으로 알려진 감정조절 꿀팁 5가지를 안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컨디션 관리입니다. 충분히 자고 먹고 휴식을 취해야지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겁니다. 여유가 없으면 항상 촉박하고 작은 일에도 쉽게 화가 나는 것이죠. 감정 관리는 몸에서부터입니다. 자, 두 번째, 감정을 단어로 표현하기. 헐, 대박, 짜증나. 아니죠. 나 지금 무시당한 것 같아서 너무너무 서운해. 와 같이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. 단어나 문장으로 담지 못하는 감정은요, 큰 덩어리의 분노로 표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뭐 말로 표현하는 게 어렵다라고 하면은 감정일기와 같은 글쓰기로 대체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자, 세 번째, 마법의 3초. 스트레스를 받는 순간 첫 3초는 감정의 뇌가 반응을 하지만 4초부터는 전두엽이 개입해서 이성적인 판단을 도와줍니다. 처음 3초 동안 심호흡을 하거나 속으로 숫자를 세거나 혹은 물 한 모금을 마시는 등 이 3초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자, 네 번째, 평소에 내 감정 들여다보기. 감정이 폭발하는 상황은 이미 물이 엎질러진 거랑 같은 겁니다. 폭발하기 전 평소에 내 감정을 관찰을 하고 표현하는 연습을 자주 해야 되는 것이죠. 오늘 나는 왜 이렇게 피곤하지? 아까 내가 왜 짜증을 냈지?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평소에 자주 던져보세요. 자, 마지막 다섯 번째, 감정을 진정시키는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는 몸을 움직이는 겁니다. 특히 걷거나 뛰기와 같은 리듬감 있는 활동들은 뇌를 안정시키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. 나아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포옹이나 스킨십도 내 감정을 안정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니 많이 안아주세요. 오늘부터 당장 3초만 참아보세요. 여러분의 관계와 인생이 하드코어 모드로 가는 걸 막아줄 수 있을 겁니다. 감정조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파이팅!